안녕하세요, 박채린입니다. 오늘은 미스터리를 찍어볼 건데요. 일단 옆에 이 찹쌀가루가 있는데 이 찹쌀가루는 왜 있냐면 오늘 할 미스터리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. 한번 찹쌀가루를 만져볼게요. 이게 부드러워요. 되게 이게 색이 새뽀얗고 되게 부드러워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저희 오늘 할 미스터리는 만리장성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일단 만리장성은 전 세계의 미스터리 중에 대표적인 칠 대 미스터리 중 하나라고 되어 있고요. 위치가 동쪽 랴오둥에서 서쪽 린타오까지 건설된 장성으로 길이가 만여리라고 합니다. 실제로 이 구간은 칠천 킬로미터입니다. 중국 거리로 따지면 만리가 조금 넘고요. 만들어진 시기는 기원전 이천이십 년부터 명나라 시대인 십칠 세기까지 이천 년에 걸쳐 건설되었습니다. 만든 사람은요, 기원전 이천이백이십일 년 중국 역사상 최초로 통일 국가를 세운 진나라 황제 진시황제가 만들었다고 합니다. 만든 이유는 북쪽에 있는 흉노족을 방어할 목적으로 만들었다고 하고요. 이 만들 때 사용한 재료는 쌀죽, 밥풀의 힘으로 만리장성이 무너지게 않게 했습니다. 제가 이 만리장성이 신기한 이유는요, 이 만리장성이 이천 년 동안 걸, 이천 년 동안 이게 세워져 있었는데 이 작은 쌀죽 밥풀의 힘으로 만리장성을 무너뜨리지 않은 게 진짜 신기하고 놀랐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!